야, 진짜 여러분들 정말 대박입니다. 대박. 와, 정말 너무 제가 너무 뿌듯하고 너무 행복해가지고, 아니 저는 사실은 그 댓글에 여러분들께서 뭐 좋아지셨다고 그러고, 아니 너무 잘 맞는다고 그러고 그래가지고, 근데 그런 분들을 제가 본 적이 없으니까, 그래서 아니 이분들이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으시나 진짜? 아닌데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동작이 아닌데 벌써 된다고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지난번에 이제 제가 연습을 하다가 그 인도에서 연습을 하는데 그 한 30분 정도 시간 남았는데 옆에서 어떤 아내분이랑 같이 오셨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구독자분이시래. 그러면서 저보고 아, 뭐 구독자인데 막 이렇게 하시면서 말씀하시는데, 제가 좀, 예, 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이시니까, 예, 우리 식구들이니까 제가 옆에서 제 거 시간 버리고 그냥 그분 거를 계속 봐줬어요. 한 30분 정도를. 그러면서 처음에는 안 믿으시고 이렇게 막, 그러니까 온몸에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
3.1km 앞 장독검문소까지 직진입니다.
근데 내용은 이미 다 알고 계시더라고.
현재 주행도로는 통일로입니다.
야, 조용히 해봐. 근데 이제 제가 힘 빼고 옆에 아내분 계신데 그냥 그 저기 뭐야 힘 빼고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치면서 어깨 위에다 탁 올리고 탁 올리고, 이거를 이제 그날 제가 한 30분 정도를 봐드리고, 그리고 궤도는 약간 이쪽으로 빼세요, 뭐 약간 더 힘을 빼세요, 생각보다 더 빼셔야 됩니다 해가지고 20m, 30m 치는 것까지 제가 해드리고 왔거든요. 근데 오늘 우연히 또 만난 거야. 근데 한 150, 180m를 그냥 치고 계시더라고, 그걸로. 근데 제가 저 멀리서 그분인지 모르고 봤는데, 어? 저분 스윙 너무 좋은데? 하고, 근데 내가 말씀드린 거대로 치는 것 같은데 하고 봤더니 그분인 거예요. 야, 근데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너무 좋아지셨다, 뭐 유상무 고맙다, 감사하다, 진짜 신세계다 했는데, 그분을 제가 직접 보고서 정말 내가 <laughs> 소름이 돋아가지고, 와, 진짜 내게 정말 도움이 되는구나, 이렇게 받게 되니. 그분 진짜 스윙이 정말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그분께서 이거 보실 수도 있겠지만, 그 1층, 2층에서 맨날 정말 힘주고 치는 그 진짜 안타까운, 정말. 네, 그러면서 옆에 아내분 있는데 오랜만에 인도에 나와가지고 치는데 막 인상 쓰면서 계속 치는 그런 스윙을 하고 계셨는데, 갑자기 한 그때가 아마 2주 전일 거예요. 2주 전에 그거 한 30분 해드리고 와서 봤더니 완전 진짜 환골탈태, 사람이 뼈 모양이 완전 바뀐 느낌? 야, 근데 그걸로 툭툭 치는데 갑자기 치시는데 제가 이렇게 봤어요. 근데 드라이버 치더니 갑자기 우드를 잡는 거야. 근데 예전에는 우드를 잡으면 분명히 아예 안 맞는 스윙이었을 거예요. 뭐 그분은 억울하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로 그렇게 치셨어.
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야, 근데 우드가 그냥 헤드 맞고 탁 튀어가지고 쭉 빨래줄처럼 날아가는데, 야, 그 모습을 제가 저쪽 멀리서 훈련하면서 보는데 너무 행복한 거 있죠? 그러면서 가시면서 저한테 이제 저랑 이제 우연 프로한테 음료수 2개를 사고 탁 진짜 하고 하시는 말씀이, 여태까지 정말 배웠던 거 그리고 뭐 했던 거 다 아무 소용없다. 이게 정말 최고더라. 이렇게 쉬운 게 있었는데 이 스윙이 진짜 최고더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지금 너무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금 이거 저 연습 끝나고 지금 또 훈련 가는 길에 또 찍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바뀌실 줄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, 근데 거기서 이제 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다음 단계가 뭐예요? 다음 단계 없어요. 그게 끝입니다. 진짜로. 그냥 그게 다야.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거리 한번 늘려볼까 뭐 이런 건데, 거기서 섣불리 다음 단계를 했다가는 망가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 그걸로 지금 150, 180m 치시면 한 그냥 180만 꾸준히 치는 느낌으로 하면 어느 날 보면은 갑자기 200 나가 있고 220 나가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꼭 정말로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거리를 늘리려고 하지 말고, 그리고 막 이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은 정보의 홍수가 있잖아요. 그분들이 잘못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. 근데 지금 이 수준에서 그거를 따라하면 안 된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예? 일단 수영을 하는데 물에 뜬 다음에 팔을 저어야지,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단계가 있는 거니까 벌써 다음 단계를 하지 말고 그걸로 한 달 정도만 그냥 가볍게 탁 쳐보세요. 그러면은 진짜 야, 골프 정말 쉽구나. 야, 이게 그냥 몸이 옛날 스윙을 까먹어요. 그냥 잊어버려. 그러면 예전에는 라운딩 나가면은 아 진짜 옛날 스윙이 생각이 안 나. 아, 짜증나. 진짜 프로가 건드려 나가지고 옛날 스윙이 생각이 안 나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잖아. 그 옛날 안 좋은 스윙이 생각 안 나는 거는 정말 감사한 거야.
1km 앞 추모 200 추모 이숲 벽제리 묘지 용미리 묘지 서울특별시립묘지 방면 좌회전입니다.
가만히 생각해보면 옛날 스윙이 잊혀지고 생각이 안 나는 거는 진짜 고마운 일이거든요. 근데 내가 옛날에 어떻게 쳤더라? 옛날에 어떻게 쳤는지 모르겠어 하면서 그걸 애써 찾을 필요가 없어요. 왜? 그때 스윙이 별로 좋은 게 아니니까. 뭔 말인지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진짜 너무 행복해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알겠어. 댓글로 여러분들께서 아 신세계를 겪었다, 나 진짜 잘 맞는다 하는 거 이제 믿습니다.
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분이 근데 진짜 어떻게 그렇게 30분 만에 잠깐 잡아드렸다고 그거를 끝나고, 야, 제가 그때 그분께 강조한 게 있어요.
500m 앞 추모 200 추모 이숲 벽제리 묘지 용미리 묘지 서울특별시립묘지 방면 좌회전입니다.
마지막에 진짜 그분께 30분 봐드리고 가면서, 근데 이거 제가 30분 동안 봐드리고 가면은 야, 너 좀 조용히 해봐.
300m 앞 추모 200 추모 이숲 벽제리 묘지 용미리 묘지 서울특별시립묘지 방면 좌회전입니다. 1. 차로를 이용하세요.
헷갈려. 이 내비야, 이 내비게이션아, 내비게이션아. 근데 아무튼 제가 그때 가면서 그분께 꼭 했던 말, 그리고 부인께 꼭 했던 말이 있어요. 이거 20m, 30m 치다가 아 이게 뭐냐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이상하지 나. 등신 같지? 스윙이 너무 할아버지 같지? 아휴, 그냥 예전처럼 칠란다. 아니면 좀 세게 쳐볼까? 절대 이러지 마시라고. 제발 이거만 아내분이 꼭 하지 말라고. 제발 아내분께서 옆에서 말려달라고. 옛날처럼 다시 치려고 할 거다. 분명히. 좀 치다가 아 이상하다. 이게 뭐야. 한 20m밖에 안 나가잖아. 이번엔 좀 세게 쳐볼까? 분명히 이거 하신다. 그러니까 이거만 못하게 하시면 분명히 되실 거다.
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 아내분이 그런 거 20m, 40m 치고 있는데 나 거리 좀 내볼까 여보?
오후 4시입니다.
좀 되는 것 같은데 하고 100m 팍 쳐봐야지 200m 쳐봐야지 할 때 옆에서 말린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제가 보는데 나중에 갈 때 봤더니 옆에서 그 아내분을 저한테 <laughs> 배운 거를 그거를 그대로 가르쳐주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너무 행복하고 진짜 개그맨으로서 느낄 수 없는 그런 보람. 제가 했던 개그를 막 따라한다고 제가 보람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. 아, 그러면서 저한테 막 고맙다 그러고 진짜 그 스윙을 보는데 내가 너무 행복한 거야. 그 공빨을 보는데 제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어디선가 여러분들이 아마 분명히 오늘 제가 본 이런 스윙을 하고 계시겠죠? 고맙습니다. 그리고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따라해 주셔서 믿고 따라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거 해보세요. 제가 봤을 때 그냥 그 정도만 치면 어디 가서 안 꿀려. 그리고 그분께서 아마 친구들이 야, 너 뭐야? 대박. 에이, 근데 야, 팔도 별로 안 펴지고 좀 제 멋 없잖아. 멋있게 쳐야지 하고 자기들은 치면은 분명히 머리 앞으로 튀어나가고 막 팔 이상하고 막 배치기 하고 그러고 있을 거거든. 근데 자기네가 생각할 때는 팔 쭉 피고 잘 친다고 생각하겠지. 근데 잘하는 사람들이 진짜로 진정한 고수들을 보면 저 사람이 훨씬 더 야, 채를 무게를 잘 느끼고 던지고 팔을 힘을 빼고 일관성 있게 잘 치는구나. 왜 골프는 스코어니까. 야, 그런 느낌이 되실 겁니다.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다음 단계에 뭐 팔 피고 쭉 펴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 이런 걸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지금 그렇게 힘 빼고 헐렁헐렁한 거를 치고 누누이 100번 200번 말씀드리지만 그거를 슬로우로 찍어보면 아마 필요한 구간에서는 그 동작이 과장돼서는 안 되지만 다 나오고 있을 거예요. 그 팔이 펴지는 부분에서는 분명히 펴질 거고, 그리고 끌고 오는 부분에서는 팔을 핀 상태로 쫙 끌고 오진 않지만 그렇게 끌고 오고 있을 거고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뭔 말인지 알겠지? 너무 기분이 좋아서 흥분해서 올린 유상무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 꼭 해보세요. 야, 그분 진짜 대박이야.
1km 앞 6mm 공원동 방면 도시방향 우회전입니다.
저는 주변에 이렇게 한 번도 이렇게 딱 그 구독자분 중에 이렇게 완성형을 본 적이 없는데 2주 만에 한 걸 보고 정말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고 고맙습니다. 제가 진짜 보람을 느낍니다. 아, 진짜 열심히 할게요. 네, 고맙습니다. 화이팅! 오예!